3억 빌리면 이자만 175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 기준으로 이제 그 금리가 올랐을 때를 이제 시나리오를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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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일단 썸네일 보면 이제 7% 뚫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이언트 스텝 얘기는 어제 전해드렸죠.
음. 저 어제 했죠.
네.
미국에서 우리가 4%까지 오래 간다는 건 이제 알아.
네.
그럼 과연 우리 어떻게 되냐 이 얘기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갔어. 지금 3.25야.
음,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점도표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음,
점도표가 연방위원들의 어떤 뇌 스캔인데 그걸 뇌를 열고 들여다 보니까 올해 연말까지 4.4% 간다는 거예요.
음, 음. 어,
내년은 더 올라.
그렇죠.
4.6%.
음,
그러면은 이제 한국은행 총재가 어제, 이창용 총재가 어제 그 자이언트 스텝 소식을 듣고 기자들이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미국에서 이렇게 올린다는데 우리는 어떡합니까?
음,
그랬더니 한국은행 총재가 뭐라고 얘기냐면 이전에 내가 얘기했던 우리가 두 번 남았거든요.
음,
이제 0.25%포인트씩 올린다는 거는 그 얘기하고는 지금 전제 조건 자체가 달라졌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연준이랑 비슷한 거죠.
네.
연준이 작년만 해도 올해 금리 안 올린다고 했죠, 그죠?
네.
근데 <laughs> 지금 뭐 그런 말로 쑥 들어갔지 지금.
그리고 이제 이창용 총재가 본 연말 시점에서 미국 기준 금리는 4%로 본 거예요.
음. 어, 이창용 총재가 볼 땐 미국이 아무리 가야 4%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아무리가 4%면 우리는 연말까지 3%까지만 올려놓자. 이거였거든.
그리고 나머지 내년에 얘기하자.
나머지는 좀 내년에 보자.
음, 음,
근데 갑자기 4.4, 4.6이 나오니까 아, 그러면 우리가 3%로 가면은 지금 벌써 차이가 몇이야?
음, 음, 그렇지.
1.4 하잖아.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러면 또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더 올려야 된다라는 이제 약간 암시를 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추가적인 빅 스텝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사들이 쭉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어제 그 말을 보면서 그냥 0.5는 무조건 가겠구나 딱 그 생각 딱 들던데요.
네. 둘 중에 한 번은 0.5 무조건 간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조건 가요. 예, 근데 생각해 보세요. 미리 가는 게 낫겠어? 나중에 가는 게 낫겠어? 응?
아, 미리 가는 게 낫나?
미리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아, 그런가?
미리 한번 벌어놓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어차피 10월, 11월 붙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좀 모르겠어요. 그 가치 판단의 문제인데 저는 미리 땡겨 놓고 뒤에 판단할 것 같은데.
네.
왜냐,
쿠기님, 월급의 대부분은 이자로 반납해야 한다는 현실.
맞습니다.
네.
그 얘기 오늘 하는 거고 이게
네. 아니, 이게 먼저 올려놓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염 총장 얘기대로 <clears throat> 10월달, 11월달 올렸어요.
음, 음, 음,
근데 FOMC가 12월에 하나 있어요.
그치.
아, 똑같이 두 번 남았는데 12월 달에 우리는 금통위가 없어.
그렇지. 그치.
근데 우리가 만약에 여유 있게 벌어놓지 않고 올려놓지 않고 12월 달에 FOMC가 또 올렸다.
음, 음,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자, 보수적으로 행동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아까 이자 얘기 해주셨잖아요.
네, 네.
쿠기님께서 보세요. 이게 베이비 스텝만 해도 어떻습니까? 평균 이자가
아, 16만 4천 원씩.
16만 4천 원이야.
평균 이자가. 근데 빅스텝을 하면은 32만 7천 원이에요.
네.
크죠, 이거.
그래서 지금 얘기가 일단 지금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 상한이 한 6.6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연말까지 7%는 뭐 그냥 통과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 내년에는 8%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8%면은 3억 원을 빌렸을 때 월 이자만 200만 원이 나갑니다.
그렇죠. 200만 원.
예.
하, 진짜 큰일이네요. 홍익인간님께서 MBC 뉴스 채널에서 일본에 잃어버린 30년 부동산 우리가 그 길 간다 이러셨어요.
네. 일본 부동산. 네.
저희가 사실 지금 MBC 뉴스 채널이랑 엠빅 채널 그리고 딩딩대학 채널 같이 송출하고 있는데 주로 질의응답은 저희 딩딩대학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네, 댓글 소통은 딩딩대학에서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동희님 댓글도 좀 읽어주세요.
네, 80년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고금리 충격 요법을 썼는데 그때 금리가 무시무시하더라. 거기에 비추면 지금 오르는 건 오른 게 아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근데 금리를 우리가 주목하는 이유는 뭐냐면 금리 충격이 경제에 영향을 안 미친 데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맨날 비판할 때 야, 경기가 좀 안 좋으면 정부는 뭐랍니까? 중앙은행 쿡쿡 찔러요.
금리 좀 내려.
어디 갔어? 이거 쿡쿡 찔러서 금리 좀 내리면 안 되냐? 이렇게 하잖아. 왜 그러냐면 금리가 한번 내려가면 경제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파급력이 센 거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찔끔찔끔 올리는데 지금은 지금 이게 눈치 볼 상황이 아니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마중물님, 목돈이 준비되지 않은 대출자에게는 지옥이 됩니다. 재계약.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옥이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계약을 못하죠. 계약을 못하니까 수요가 줄어요.
계약을 못하고. 네.
그러니까 전세가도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같이 연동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부동산 시장을 좀 보면 주식은 또 그렇다 치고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부동산 자기 주머니에서 지갑 꺼내 사는 사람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은행에서 빌려서 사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 주택담보대출 상환액의 변화가 굉장히 살림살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월급을 300만 원 받았다 치자고요.
그렇죠.
근데 100만 원 이상 이자로 지출이 되면 나머지 금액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지금 물가가 어때요?
너무 비싸졌죠.
너무 비싸졌어요. 그러면 소비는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투잡을 뛰는 분들도 늘 수밖에 없고 이게 다 저희 경제 위기 때마다 공히 경험했던 내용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고 이러면은 사실은 청년층이 주로 담당했던 단기 저소득, 흔히 알바라고 하는 이런 일자리들을 중장년층이 또 차지를 해요.
네.
하다못해 저기 뭐예요? 뭐 배달이든 뭐 대리운전이든 이런 영역까지도 서로 쟁탈전이 벌어져. 그러면 사실은 청년들은 더 힘들어질 수 있고 사실 악순환인데,
땅콩샌드님이 이 얘기했어요. 은행은 창고 두둑해지겠다. 얘기했는데 또 조병관님은 은행도 횡재세가 있을까요?
음.
하셨는데 우리 저희 뉴스를 전하다 보면 이 은행의 구조가 약간 주유소랑 비슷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국제 유가가 오르잖아요.
음.
기름값은 팍 올라.
금방 올라.
근데 내가 <laughs> 어떻게 보면 내릴 때는 잘 안 내려.
어. 음.
그리고 이제 약간 은행도 예대 마진이라고 저희가 한번 빌런을 했었잖아요.
급할 이유가 없는 거지. 음, 음, 음,
대출 이자는 바로바로 반영이 되는 것 같은데 내 예금과 적금은 거의 변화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사실 금감원에서 하는 게 그겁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예대 마진 그 산정 기준 공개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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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명하게 공개해라 이런 거죠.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좀 살펴봤고, 조금 전에 속보가 하나 들어와서 잠깐 전해드리고 갈게요.
네.
실외 마스크 해제가 됐습니다.
아, 네. 실외 마스크 해제.
예, 방금 전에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그래도 다들 고생하셨으니까.
네. 네.
예, 고생하셨고 다음 주 26일부터 적용한다고 하네요.
네.
보통 방역 정책은 금요일 날 월요일 걸 발표 많이 해왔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김도희 PD가 노마스크로 아마 한화 응원하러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때는 뭐 당당하게 갈 수 있는 거죠. 네.
당당하게 다녀오세요.
네.
네.
당당하게 다녀오십시오.
자, 그래서 얘기 좀 이어가면은 이렇게 찔끔 올라도 이자가 오르는데 지금 이게 이제
네. 쿠기님, 금리가 안정화가 되면 올랐던 물가는 내려갈 수 있을까요?
이거는 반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금리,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지금 엄청나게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금리 올린 거지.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고통지수라고 얘기하는 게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실업률과 물가예요.
물가죠.
근데 물가가 너무 비정상적으로 치솟으니까 지금 실업률 이런 거 경기는 지금 살필 여력이 없는 거예요.
어제 그거 무시하겠다고 공식 선언해버렸어요. 어제 미국 연준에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물가만 보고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진에 나오는 게 이제 서울 전용 84제곱, 우리 흔히 30평대라고 말하는 아파트들이죠.
뭐 국민평형, 국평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제 월 상환액 변화인데 이제 원리금을 같이 갚습니다. 주담대 같은 경우에는.
거치기간이 거의 없어요.
근데 주담대가 지금 7%는 거의 기정사실로 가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한 달에 갚아야 될 돈이 이제 거의 300만 원 깔딱 차는 거죠. 턱까지. 그럼 사실 뭐 요새 맞벌이 부부들이 많다고는 해도 거의 한 사람 월급이 거의 고스란히 들어간다고 봐도 무방하고, 그러면 맞벌이를 역으로 안 하면 못 사는 상황이 옵니다. 그죠?
그러네요. LTV 상한선까지 그냥 다 채워서 받았을 때 4억 3천만 원 정도 받았을 때 월 300을 갚아야 되는.
그렇죠. 월 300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2억 빌렸다고 해도 한 150 나가는 거니까 무시 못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좀 미칠 영향이 굉장히 좀 클 수밖에 없다는 거.
삐까번쩍이 너무 마음 아픈 댓글을. 한화 경기는 마스크를 벗을 수 없다.
그쵸.
땅콩샌드님, 가을 야구를 못 가니까 벗을 일이 없겠네요.
<laughs> 그렇죠.
아, 너무 좀 아픈 단어.
아, 이거는 좀 너무 뼈아픈 얘기네요.
예. 네.
예. 디오더님께서, 디오더님 MBC 뉴스에 계시던 분인데 또 넘어오신 것 같아요.
네. 네.
디오더님, 아직 연준 발표에서 공식적으로 경기 침체를 인정하지는 않지만 이미 주식시장에 선반영된 것 같은데 연준이 인정하는 순간 파국이 될 거란 시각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아니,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공식적으로 경기 침체를 인정했어요.
그러셨습니다. 인정했는데 어제? 어제 인정했어요.
왜냐하면 경제 성장률 이제 수정치를 발표했는데 1.7%에서 1.5%포인트를 깎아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제 제로 성장을 공언했어요, 이미.
네, 야, 올해는 물 건너 갔다.
올해는 제로 성장이라고 말했어요.
야, 올해는 성장은 입 밖에도 내지 마. 0.2% 성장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올해는 일단 야, 성장은 생각도 하지 마.
그렇죠.
올해는 물가만 잡는 해야.
근데
내년에 1.2%.
이렇게 말하면 또, 아니, 미국 같은 데는 이게 성장률이 수렴하잖아요. 이제 선진국들은. 그러니까 0.2일 수 있게 하겠지만 이미 코로나 때 꺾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저가 이미 내려왔는데 거기서 0.2면은 사실은 타격이 유지되는 거로 또 볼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거죠.
아르콩님이 통화 스와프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궁금해요. 근데 저는 당연히 통화 스와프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해놓는 게 좋. 마통 뚫어놓는 거야.
아니, 마통 해주면 좋지. 내가 안 쓰면 이자 안 나가는데 뭐.
마통 안 쓰면 이제 안 나가잖아. 근데 이제 한미 통화 스왑이 지금 단계에서 굉장히 절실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는 기사에서 강달러라는 얘기 안 합니다.
킹달러라고 하더라.
킹달러라고 그래.
<laughs>
이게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국제정치적인 역학관계도 있다고 보이는데 미국이 킹달러를 지나치게 지금 고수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국내 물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 금리가 이런 식으로 오르기 시작하면은 사실 달러 강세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과거에 한 1년에서 2년 전에는 유동성이 풍부할 때 달러의 시대가 저무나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대체 자산, 그다음에 비트코인도 강세였기 때문에 거의 8천만 원도 찍었었잖아요.
위안화 뭐 뜨나 뭐 유로화 뭐 비트코인도 심지어 뜬다 그러고. 음,
그러면 달러는 이제 달러 시대 저무는 거 아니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비트코인이 저물고 유동성 장세가 끝나면서 달러를 지금 못 구해서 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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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우리 같이 소규모 개방경제, 수출 많이 하고 돈 중간재 많이 사고 이런 나라는 달러 많이 필요합니다.
음, 음. 달러 많이 필요해 우리는.
그러면 일본하고 또 구조가 달라요.
음,
무역수지 구조가.
음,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한미 통화 스왑은 지금 단계에서 가장 필요하고 그걸 당연히 당국자들도 알아요.
음, 음.
하려고 하는데 미국이 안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
미국은 야, 줄 서 있는 애들 좋게 많은데 너만 어떻게 해주냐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음. 그치. 왜냐면 하면은 그때도 지난번에도 보면은 일시적으로 했고 해도 다 같이 해버리죠.
네.
여러 개 국가를 한꺼번에 지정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빼 천사님, 딩하 출근 시간 바뀌어서 한동안 못 보다가 이제 적응돼서 다시 보고 있어요.
네.
2년 전에 2.3, 5년 고정으로 받았는데 앞으로 걱정이네.
아, 이거는 3년은 아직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네.
요거는 자랑이라고 봐야죠.
약간 자랑인데.
일단 축하의 박수 한번 드리죠.
좋아해.
고정 잘 받으셨어요.
그때 당시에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거네.
저도 대출을 저는 3년 전에 받아봐서 알아요. 그때 2.3이면 좀 높은 거예요. 높은 거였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고민 좀 하셨을 거야.
네.
변동으로 하면 아마 더 낮은 금리였을 텐데 잘 하셨습니다.
네. 아르콩님 답변 감사했는데 저희는 뭐 그냥 답변 다 합니다.
저희는 웬만하면 모든 질문에 다 답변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실시간으로. 네.
그래서 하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디오더님이 이제 그걸 경기 침체로 봐야 하는 거군요 하셨는데, 연준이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요동치는 나서 지금부터 경기 침체입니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옛날에 이제 앨런 그린스펀 의장 같은 경우에는 그 FOMC 회의나 이제 공개석상에서 물도 안 마셨대요. 물을 마시면 속 타는 그린스펀 사진 나오잖아.
속 탄다고 할까봐? <laughs> 그렇지, 그렇지. 착각, 착각, 착각.
그 다음에 연회장에서 웃지도 않아. 웃으면 금리 완화 신호인가?
그치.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신호 자체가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예전에 조선시대 보면 제왕학이라고 있잖아.
네.
왕세자들이 웃지 말고 울지 말라고 했다는 거야. 근데 진짜 이 연준 총재가 제왕 맞네요.
네. 세계 경제 대통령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를 선언하거나 선포하거나 이런 활동을 안 합니다.
대통령 맞아요. 예.
다만 우리가 이제 추측을 해보는 거죠. 야, 미국이 1.7에서 0.2%로 낮췄어?
그렇죠.
야, 얘네 진짜 요번에 경기는 포기했구나. 근데 이런 게 이제 기사상에서 좀 캐치하기 어렵다 그러면 뭘 봐야 됩니까? 딩딩대학을 보면 저희가 해설을 해드리니까.
딩딩대학을 보면 됩니다. 예.
네.
딩딩대학. 딩딩대학 저희가 글로벌로 나가고 있어요.
네, 빌로아티비님, 연준 의장 못할 노릇이네.
<laughs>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리더가 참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모든 이제 공직자나 어떻게 보면 해명 기자회견에서는 물 절대 안 마십니다.
그쵸.
그 놓치지 않고 저희가 이제 저희는 타자를 치잖아요.
초보 정치인들이나 물 마시지.
타자를 막 치잖아요, 저희는. 타자를 치면은 이제 카메라 셔터 스피드가 아니, 카메라 셔터 소리가 들리잖아.
그때 바로 적어야 돼.
그때 적어야 돼요. 그리고 물 마실 때 다다다닥 터집니다.
<laughs> 알아, 알아.
그거 알지? 바로. 예. 안경 이거.
안경 벗을 때.
안경 고쳤으면 다다닥 터져요. 그러니까 그걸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네.
이런 건 항상 일반 원칙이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아, 장만월님.
우리도 물 마시면 안 되나?
저는 목이 타서 그래.
저는 진짜 목말라서 마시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해서 그래.
말 많이 해갖고.
예.